오늘은 기브온 전투 승리, 기브온 전투 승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 내용은 앞에 9장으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기브온 사람들이 가까이에 사는 사람들인데, 히위족들인데, 그들이 소문 듣고 이제 우리한테 공격을 하면 우리 다 죽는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 상의를 했더니, 우리가 위장을 하고 가서 이스라엘 사람과 화친 조약을 맺자. 그래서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위장을 하고 그래서 화친을 맺었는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알아보지도 않고 그 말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면서 화친 조약을 맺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맹세 때문에 올무에 걸리게 된 겁니다. 가나안족들 다 죽이라고 했는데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부터 살려놓게 되니까 결국 첫 스타트부터 이게 잘못된 상황이 벌어진 거죠. 아간은 개인적인 범죄를 저질렀지만 이 기브온 화친 조약은 공동체가 저지른 것이고, 특별히 지도자 여호수아가 기도도 안 해보고 자기 마음대로 족장들하고 결정을 한 거예요. 그러나 맹세는 맹세니까 살려주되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말을 했으니까 그들을 종으로 삼고 결국 하나님의 성소에 제사를 도와주는 최고 말단 종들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깊은 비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이 기브온은 후에 거기에 성소가 서요. 왜냐? 베냐민 지파가 그 장소를, 그쪽을 받게 됐는데, 제사장들의 그 전국으로 제사장들, 레위인들을 다 퍼뜨렸잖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바로 그 기브온이 제사장들이 사는 곳이에요. 그리고 역대 하에 들어가 보면 솔로몬이 성전 짓기 전에 거기 기브온 산당이 곧 모세 때에 그 지어진 성막이 거기에 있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임시 성전이란 말이에요. 기브온 땅이 이렇게 사람들은 거짓말로 해서 종이 됐지만 그 땅은 최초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허락된 땅이에요.
생명을 주는 허락된 땅. 그래서 하나님이 성소로 쓰시는 이중적인 놀라운 비밀을 알 수가 있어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로 흉악한 죄인이지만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고 회개하면 변화돼서 천국 백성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게 복음의 이 비밀을 지금 여기에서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기브온이 2차로 또 곤란한 일이 생겼어요. 주변의 그 성들이 아주 강한 성들이 다섯 성의 왕들, 다 그 당시에는 성마다 왕족들이 있는 거예요. 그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기브온을 치자 그랬어요. 기브온이 배반했다는 거지. 이스라엘 편에 가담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다섯 왕이 나오는데 예루살렘 왕, 우리가 창세기 14장에 보면 예루살렘 왕이 살렘 왕 누구라고 그랬어요? 멜기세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한 제사장의 예표라고 그랬는데 여기에 보니까 이제는 완전히 가나안족의 왕 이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헤브론 왕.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가지고 계시죠? 열어보세요. 왼쪽 사진을 보면 지금 여기 여리고를 치고 왼쪽으로 더 가면 기브온이 있잖아요. 또 그 밑에 예루살렘이 있죠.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왕하고 더 내려가면 헤브론이 있죠. 헤브론 왕. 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지도에 없는 곳이 있는데 야무롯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 야무롯은 지금 예루살렘 헤브론하고 이제 더 내륙 쪽으로 들어가서 야무롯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 다음에 라기스가 있고 끝으로 에글론이 있어요. 다 거기에 있죠. 라기스, 에글론이 있으니까 야무롯이라는 곳을 라기스 오른쪽 헤브론 사이에다가 찍으면 돼요. 지금 순서대로 위에 예루살렘, 밑에 헤브론, 왼쪽으로 야무롯, 더 왼쪽으로 라기스, 더 왼쪽으로 에글론까지 이렇게 다섯 왕들이 기브온 공격하려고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기브온 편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우박 기적도 일어나고 태양이 멈추는 기적도 일어났다고, 여기서 기브온 전투에서. 그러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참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죽을 걸 알고 거짓말을 해서라도 살려고 이렇게 버둥 치는 것을 하나님이 좋게 받아들이셨단 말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은 모독됐더라도 그들 살려주고 또 그들 죽이려고 한 다섯 왕들을 오히려 쳐서 이스라엘이 오히려 쳐서 그 다섯 왕까지 망하게 하면서 기브온은 살렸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섭리예요. 그래서 어떻게 기브온 전투 승리했는지 세 가지를 말씀하겠습니다. 첫째, 1절부터 7절까지 다섯 왕의 공격에 기브온이 도움을 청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섯 왕들이 기브온을 치면 기브온 어떻게 되겠어요? 망하죠. 강한 그 도성의 왕들이 연합으로 치면 망해요. 그런데 그들이 또 한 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 한 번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만약에 거기서 생각을 바꿔가지고 아, 내가 이스라엘의 그 화친 죄악을 맺었지만 다시 생각해 보니까 이 주변 왕들에게는 이렇게 배반이 됐구나. 아, 내가 그때 잘못 생각했네. 이 사람들을 편을 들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후회하고 그 사람들한테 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 번 맘먹은 거 변치 않고 하나님의 편에서 그는 살고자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여호수아에게 도와달라고 간청했어요. 이게 바로 구원의 원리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아무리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다 했을지라도 이제 하나님 편에 왔으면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 구원받기를 원하고 도움을 청하기를 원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은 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원리라고. 그래서 유일하게 누가 살았어요? 여리고에 라합이 살았잖아요. 그 다음 또 한 부족 유일하게 누가 살았어요? 기브온 사람들이 살았잖아요. 그 완전히 심판당하고 멸망을 시키는 그 땅에서도 살 사람은 산단 말이에요. 그게 구원 원리라는 거예요. 이 땅이 전부 하나님 배신하고 사탄을 섬기고 우상화가 되고 세속화가 되는 것 같아도 살 사람은 다 사는 거예요. 라합 같은 사람 살고 기브온 같은 사람들은 산단 말이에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남 탓할 게 아니에요. 나만 제대로 바라보면 사는 거예요. 내 가족이 다 안 믿어서 망해도 나는 끝까지 하나님 믿고 나는 구원 받겠다 하면 그 사람 구원시키는 거라고.
자, 그래서 이 다섯 왕과 이스라엘이 대적하는 전쟁이 여기서 일어난 거란 말이에요. 기브온이 다시 여호수아를 붙잡고 도와달라고 하는 바람에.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살고자 매달리는 자를 버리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나안 땅은 다 죽어야 되는데, 멸망해야 되는데, 악한데 거기서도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살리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이 약한 세상 지금 하나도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 없는 것 같고 하나도 구원 못 받고 다 세속화 될 것 같은데 그 속에서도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당시에 본부가 길갈이라고 그랬다고요. 길갈. 여기 보세요. 길갈이 어딘가. 보셨어요? 예. 이 길갈에 본부를 뒀는데 기브온에서 그쪽으로 달려가서 원조를 청하니까 다시 그들이 이 가나안 다섯 족속들을 치러 이스라엘이 왔단 말이에요. 그 바람에 이제 북쪽으로 올라갔었는데 에발산은 저 북쪽에 있죠. 기브온 전투를 해야 되는 바람에 도와주러 남쪽으로 내려가서 승리를 거둬서 남쪽을 정복하는 기회가 됐다 그 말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는 기묘한 섭리예요. 살고자 하는 자는 끝까지 도움받아요. 두 번째, 8절부터 11절 어떤 역사가 있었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박을 내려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길래? 8절에 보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너 두려워하지 마. 내 손에 그들을 붙여주었어. 그랬어요. 왜냐? 아무리 여호수아 군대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한들 어떻게 다섯 나라의 강한 군대를 어떻게 이겨요? 1대5로 어떻게 이기냐고. 불가능한 전쟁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언제 전쟁해봤어요? 지금 여리고 성도 하나님이 무너뜨리고 아이성은 3,000명밖에 12,000명밖에 안 사는 작은 자들인데 3만 명이 가서 간신히 이긴 거잖아요. 근데 무슨 경험이 있냐고. 그런데 다섯 왕이 한꺼번에 지금 기브온을 쳐들어가려고 하는데 기브온을 위해서 이스라엘이 나가야 될 때 이거 겁나는 일이란 말이에요. 쉽게 그렇게 하겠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너희 손에 붙였다. 겁내지 마라. 내가 도와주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생긴 거예요. 여리고의 성의 믿음, 아이 성의 믿음, 요단강 건너는 믿음, 여러 가지가 이제 생겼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다섯 연합 왕들과 싸우러 나갔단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손에 붙여주셨느냐? 이스라엘도 잘 싸웠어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싸워서 죽인 사람보다 하나님이 싸워서 죽인 사람이 훨씬 많았다는 거예요. 뭐로? 우박으로. 그 적진 다섯 왕들의 그 연합군을 이스라엘이 치기엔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그 싸움에 들어오셔서 하늘에서 우박 덩어리를 내려서 치니까 이스라엘이 칼로 싸워서 이긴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을 죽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다고만 하면, 응답만 받으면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가능하고 죽을 자도 살아나고, 믿습니까? 지옥 갈 자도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우리 눈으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이 보시고 그가 믿음이 있으면 우리도 모르게 깡패도 구원받고 망할 자도 살린단 말이에요. 끝으로 세 번째가 뭐예요? 12절부터 15절에 보면 여호수아의 기도대로 태양을 멈춰 승리케 하셨다. 이게 기적인 거예요. 진짜 기적이지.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12절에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그랬어요. 그 말은 뭐예요? 한참 전쟁이 막 신나게 지금 이기고 있는데 해가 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밤이 되면 못 싸워요. 이 이기는 참에 싹 쓸어버려야 되는데 너무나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었대요. 하나님, 지금 이렇게 승기를 잡고 오늘 완전히 끝을 내야 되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팍 마음에 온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선포했어요? 태양아 멈춰라. 달도 그대로 빛을 발해라. 이렇게 지금 기도 응답을 받은 대로 선포를 하니까 태양이 넘어가질 않고 그냥 거기 그대로 멈춰 있어서 계속 낮이 계속되니까 그냥 전체를 다 쓸어버릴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과학적으로 그게 가능해요? 네? 이 태양이 쓸 수가 있냐고. 다시 말하면 태양은 그대로 있지만 지구가 도는 거거든요. 지구가 잠깐 안 돌고 서야 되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그렇게 보잖아요. 또 태양이 10도 뒤로 물러간 적도 있어요. 이사야 때 히스기야 왕에게 그런 이적을 보여줘서 그가 확실한 믿음을 갖게 했다고. 죽을 자를 살릴 때 이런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태양과 지구가 그대로 돌더라도 이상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말하자면 하나님이 구름층이나 어떤 다른 것을 가지고 이렇게 방향만 비춰줘도 해가 안 넘어가는 것처럼 빛은 계속 갈 수 있는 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과학이 다가 아니에요. 과학은 단순하게 직선적으로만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태양을 좀 멈춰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여호수아의 믿음을 본받으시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다양한 거예요. 아니 그때 그 우박도 그냥 하나님 한꺼번에 쏟아가지고 적진을 파했는데, 태양이 멈추라는 것은 태양이 멈추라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빛을 계속 비춰주십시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빛 자체인데 하나님 비춰줘도 되지 뭐 안 되겠냐고. 괜히 그 알량한 과학 작은 지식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든 계속 해가 넘어가지 않고 빛이 비춰지니까 그대로 완전히 승리를 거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한 거니까, 하나님이 응답한 거니까. 결국 가나안 땅의 정복은 사람 힘으로 정복한 게 없어요.
요단강도 기적으로, 또 여리고도 기적으로, 아이성도 기적으로, 그리고 세겜 땅에 이미 올라가서 적과 싸웠다는 말이 없는데 이미 지배했으니까 양쪽 그리심산과 에벨산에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식을 했겠지. 근데 기브온을 또 치려고 하는 연합군 다섯 나라의 왕이 치러 오니까 다시 내려와서 오히려 남쪽을 싹쓸이 해버렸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도와주시면 불가능한 거 없어요. 하나님이 누구를 도와주시냐? 믿는 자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살겠다고 하는 자들을 도와주시는 거라고. 하나님의 그 큰 뜻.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는데 하나님은 항상 그들 편에 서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그 다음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의 그 다음 우선순위를 두시라. 이렇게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